무심한 세월아 냉정한 세월아 너는 어찌 그리도 빠르니 너 따라가려니 이젠 힘이 들구나. 우리 잠시 쉬었다 가자. 얄궂은 세월아 변덕쟁이 세월아 나 어릴 땐 그리도 울더니 숨가쁜 한 세상 앞만 보고 왔는데 어서 따라오라는 세월. 나는 쉬엄쉬엄 쉬어갈 테다. 허리 한 번쯤 펴고 좋은 사람들과 놀다 갈 테니 제발 나 좀 두고 가거라. 함께 온 세월아 오랜 친구 세월아 우리 잠시 헤어졌다가 이 다음 천천히 만났으면 좋겠다. 너만 너만 먼저 가거라. 더 올리면 남자분들이 힘드실라나? 나는 쉬엄쉬엄 쉬며 갈 테다. 허리 한 번쯤 펴고 좋은 사람들과 놀다 갈 테니 제발 나 좀 두고 가거라. 함께 온 세월아 오랜 친구 세월아 우리 잠시 헤어졌다가 이 다음 천천히 만났으면 좋겠다. 너 혼자만 먼저 가거라. 너 혼자만 먼저 가거라. 남자 키에서 하나 올렸어요. 그래도 우리는 좀 낮아요. 그죠? 그러니까 조금 더 올리시고, 배울 때는 남자분들 계셔서 더 올리면 힘드실 것 같으니까 그냥 갈게요. 아, 정옥 정풍송 같은 분이죠. 뭐 무슨 노래가 가장 기억나요? 허공. 허공 만드신 분이 정풍송 씨고 필명은 정옥 씨고, 그때 뭔 노래 하면서 그때 선생님 그때 배우셨었죠. 예. 그 다음에 뭐 나훈아 선생님 뭐 말할 것도 없고, 이 노래는 우리 박순 선생님이 지난주에 좀 배우고 싶다고 이야기를 하셔서 그래서 오늘 나갑니다. 자, 가볼게요. 무심한 세월아 냉정한 세월아. 제 악보에는 분점이 하나도 없이 그냥 단단단단단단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있는 거는 분점이 많아서 나훈아 씨가 그런 것들 그대로 그려놨더라고요. 다시 가보겠습니다. 시작. 무심한 세월아 냉정한 세월아 너는 어찌 그리도 빠르니, 너는 어찌 그리도 빠르니. 시작. 너는 어찌 그리도 빠르니. 둘, 셋. 너 따라가려니 이젠 힘이 들구나. 우리 함께 쉬었다 가자. 다시 한번. 너 따라가려니. 시작. 너 따라가려니 이젠 힘이 들구나. 우리 잠시 쉬었다 가자. 다시 한번. 너 따라가려니 이젠 힘이 들구나. 우리 잠시 쉬었다 가자. 다시 앞에 얄궂은 세월아 변덕쟁이 세월아 나 어릴 땐 그리도 늦더니. 앞에 부분 같죠? 여기 부분이. 다시 한번. 얄궂은 세월아 변덕쟁이 세월아 나 어릴 땐 그리도 늦더니. 저는 이 가사 참 공감해요. 초등학교 때 빨리 어른 되고 싶었어요. 그러지 않으셨어요?
그랬어요.
맞아요. 그죠?
동지죽 두 그릇 세 그릇 먹으면 나이 많이 먹는다고.
맞아. 그래서 동지죽 몇 그릇씩 먹고, 그래서 <laughs> 이 가사를 보니까 다, 내가 어렸을 때 참, 그때는 왜 이렇게 크고 싶었는지.
네.
근데 지금은 세월을 붙잡으려고 하잖아요. 세월 너는 가만히 있어라. 나는 갈 거니. 그거예요. 자, 다시 한번 무심한부터 갈게요. 시작. 무심한 세월아, 냉정한 세월아, 너는 어찌 그리도 빠르니. 둘, 셋. 너 따라가려니 이젠 힘이 들구나. 우리 잠시 쉬었다 가자. 셋. 얄궂은 세월아, 변덕쟁이 세월아, 나 어릴 땐 그리도 늦더니. 셋. 숨가쁜 한 세상 앞만 보고 왔는데 어서 따라오라는 세월. 자, 숨가쁜 숨가쁜 세월아, 앞만 보고 왔는데 어서 따라오라는 세월. 하나, 둘. 나는 쉬엄쉬엄 쉬어갈 테다. 시작. 나는 쉬엄쉬엄 쉬어갈 테다. 허리 한번 쭉 펴고, 허리 한번 쭉 펴고. 앞으로 그렇게 됐는데 여기 조금 틀리네. 시작. 허리 한번 쭉 펴고. 둘, 셋. 좋은 사람들과 놀다 갈 테니 제발 나 좀 두고 가거라. 다시 한번. 좋은 시작. 좋은 사람들과 놀다 갈 테니 제발 나 좀 두고 가거라. 하나, 둘. 함께 온 세월아, 오랜 친구 세월아, 우리 잠시 헤어졌다가. 셋. 이다음 천천히 만났으면 좋겠다. 너 혼자만 먼저 가거라. 어떻게 보면 리듬이 반복되는 것 같은 부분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괜찮을 것 같아요. 어렵지 않고. 자, 처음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금 남자께서 반키만 더 올려갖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남자분들은 조금 뭐 높을지 모르지만 <laughs> 우리는 그러지는 않네요. 자, 다시 가볼게요. 시작. 무심한 세월아, 냉정한 세월아, 너는 어찌 그리도 빠르니. 너 따라가려니 이젠 힘이 들구나.
우리 잠시 쉬었다 가자. 셋. 얄궂은 세월아 변덕쟁이 세월아 나 어릴 땐 그리도 늦더니. 둘, 셋. 숨가쁜 한 세상 앞만 보고 왔는데 어서 따라오라는 세월. 하나, 둘. 나는 쉬엄쉬엄 쉬어갈 테다. 허리 한번 쭉 펴고. 둘, 셋. 좋은 사람들과 놀다 갈 테니 제발 나 좀 두고 가거라. 함께 온 세월아 오랜 친구 세월아 우리 잠시 헤어졌다. 셋. 이 다음 천천히 만났으면 좋겠다. 너 혼자만 먼저 가거라. 그리고 이제 어디로 가요? 나는 쉬엄쉬엄. 그 세뇨표 있잖아요. 거기로 갑니다. 시작. 나는 쉬엄 쉬어갈 테다. 다시 한번 시작. 나는 쉬엄쉬엄 쉬어갈 테다. 허리 한번 쭉 펴고. 둘, 셋. 좋은 사람들과 놀다 갈 테니 제발 나 좀 두고 가거라. 함께 온 세월아 오랜 친구 세월아 우리 잠시 헤어졌다. 셋. 이 다음 천천히 만났으면 좋겠다. 너 혼자만 먼저 가거라. 둘, 너 혼자만 먼저 가거라. 지금 하나를 올렸어도요 F샵밖에 안 돼. 충분히 남자분들 나는 음역대거든요. 그러니까 옥타브 내려서 하지 마시고 원 저기로 해주셔요. <laughs> 자, 가보겠습니다. 셋. 무심한 세월아 냉정한 세월아 너는 어찌 그리도 빠르니. 너 가려니 이젠 이미 들구나. 우리 잠시 쉬었다 가자. 얄궂은 세월아 변덕쟁이 세월아 나 어릴 땐 그리도 놀더니 숨가쁜 한 세상 앞만 보고 왔는데 어서 따라오라는 세월. 나는 쉬엄쉬엄 쉬어갈 테다. 허리 한번 쭉 펴고 좋은 사람들과 놀러 갈 테니 제발 나 좀 두고 가거라. 함께 온 세월아 오랜 친구 세월아 우리 잠시 헤어졌다가 이 다음 천천히 만났으면 좋겠다. 너 혼자만 먼저 가거라. 셋. 나는 쉬엄쉬엄 쉬어갈 테다. 허리 한번 쭉 펴고 좋은 사람들과 놀러 갈 테니 제발 나 좀 두고 가거라. 함께 온 세월아 오랜 친구 세월아 우리 잠시 헤어졌다가 이 다음 천천히 만났으면 좋겠다. 너 혼자만 먼저 가거라. 너 혼자만 먼저 가거라. 자, 세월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가 됐어요, 그죠, 우리가? <laughs> 아이고, 웬 한숨. <laughs> 한숨까지. 자, 한번 해보세요. 자, 가보겠습니다.
자, 갑니다. 셋, 넷.
나는 시렁시렁 쉬어갈 때야 허리 한번 쭉 좋은 사람들과 놀다 갈 테니 제발 나 좀 두고 가거라.
셋, 넷.
함께 온 세월아, 오랜 친구 세월아, 우리 잠시 헤어졌다가 이 다음 천천히 만났으면 좋겠다. 너 혼자 먼저 가거라.
혼자만 먼저 가거라.
자, 하실 수 있겠죠? 자, 이번에는 키 여성 좀 더 올려볼까요? 더 올려볼까요?
네.
자, 한 세 개?
두 개?
두 개? 아까 지금 하나 올린 거예요.
하나만 더.
그러면 두 개?
하나만 더.
하나만 더요? 힘드셔?
비가 못 이겨.
하나만 더? <laughs> 셋, 넷.
무심한 세월아, 냉정한 세월아, 너는 어찌 그리도 빠르니. 너 따라가려니 이제 힘이 들구나. 우리 잠시 쉬었다 가자. 얄궂은 세월아, 변덕쟁이 세월아, 나 어릴 땐 그리도 늦더니 숨가쁜 한 세상 앞만 보고 왔는데 어서 따라오라는 세월. 나는 쉬엄쉬엄 쉬어갈 테야 허리 한번 쭉 펴고 좋은 사람들과 놀다 갈 테니 제발 나 좀 두고 가거라. 함께 온 세월아, 오랜 친구 세월아, 우리 잠시 헤어졌다가 이 다음 천천히 만났으면 좋겠다. 너 혼자만 먼저 가거라.
둘, 셋, 넷.
나는 쉬엄쉬엄 쉬어갈 테야 허리 한번 쭉 펴고 좋은 사람들과 놀다 갈 테니 제발 나 좀 두고 가거라. 함께 본 세월아, 오랜 친구 세월아, 우리 잠시 헤어졌다가 이 다음 천천히 만났으면 좋겠다. 너 혼자 먼저 가거라.
셋, 넷.
너 혼자 먼저 가거라.
자, 남자분들은 원키로 가볼까요? 높으실라나? 원키로 가보시고 안 되면 반키 내리는 걸로 갈게요. <laughs> 아, 나훈아 씨 노래니까 원키로 가도 될 것 같아요. 자, 둘, 셋, 넷.
무심한 세월아, 냉정한 세월아, 너는 어찌 그리 너 따라가려니 이제 힘이 들구나. 우리 잠시 쉬었다 가자. 얄궂은 세월아, 변덕쟁이 세월아, 나 어릴 땐 키도 넓더니 숨가쁜 한 세상 앞만 보고 왔는데 어서 따라 돌아가는 세월. 나는 쉬엄쉬엄 쉬며 갈 테다. 허리 한번 쭉 좋은 사람들과 놀다 갈 테니 제발 나 좀 두고 가거라. 함께 온 세월아, 오랜 친구 세월아, 우리 잠시 헤어졌다가 이 다음 천천히 만났으면 좋겠다. 너 혼자만 먼저
괜찮죠? 원키로 하셔도 되겠죠? 네. <laughs> 둘, 셋, 넷.
나는 쉬엄쉬엄 쉬어갈 때다 허리 한번 펴고 좋은 사람들과 놀다 갈 테니 제발 나 좀 두고 가거라.
셋, 넷.
함께 온 세월아, 오랜 친구 세월아, 우리 잠시 헤어졌다가 이 다음 천천히 만났으면 좋겠다. 너 혼자만 먼저 가거라. 너 혼자만 먼저 가거라.
아저씨, 꺼주세요.